아니, 꺼졌어. 그 아줌마 방송 끄고 내 방송 보고 있죠? 거짓말 좀 적당히 해. 그 풀이라는 사람이 누군데? 그러면 그 풀이라는 사람 당신하고 카톡한 내용 있을 거 아니야. 까봐. 누군데? 고액을 7년 동안 나한테 후원했다는 사람이 누구야 도대체? 어? 거짓말 좀 적당히 하세요. 어? 주둥아리로 씨부리지 말고 확실한 거 있으면 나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자료를 보여주라고. 어? 개소리 떨지 말고. 왜 이렇게 거짓말도 거짓말이지만, 어? 말을 만들어낼까? 응? 현이, 현이, 달달구리, 실버 누나, 정영님. 그 아줌마 방송 껐지, 내 방송 보고 있지? 뭐 똥 싸면서 보는지 모르겠는데, 어? 깔라면 있잖아. 자료를 확실히 보여주고 까. 말을 만들어서 소설 쓰지 마시고요. 어? 그 풀이라는 고액을 7년 동안 나한테 후원을 했다는 인간이 누군데? 어? 난 알지도 못해. 어? 예, 오늘 온대요, 누나. 가지고. 오늘 가지고 온대요.
그리고 아줌마, 내가 한 가지 알려줄까요? 좆도 모르면서 아는 체 적당히 하시고요. 닉네임만 불러도 안 돼요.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알고서나 씹으려요. 그 네이버에서 대충대충 보갖고 존니 아는 체 하지 마시고요. 당신 선아 누나 유진영한테도 좆됐어요. 어? 정신 차려요. 지금 뭐가 쪼이는 게 없고 당신이 출석을 안 하니까 뭐가 괜찮은 것 같지. 아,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지. 그리고 당신이 고소한 거 다 불송치 났지. 요번 거도 불송치 날 거야. 그리고 출석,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그냥 편안하게 소설 쓰면서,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죠? 지금 막, 경찰이고 어디고 쪼이는 게 없으니까 지금, 뭐, 아무렇지 않은 것 같이 막 그러고 있나 본데, 원래 출석 요구해서 한번 하면 또 한 번 요구를 합니다. 또 안 하고 세 번째는 바로 기소해서 아주머니 체포영장 떨어져요. 아시겠어요? 아줌마 거 다 불송치 났지만 제 거는 불송치가 아니에요, 지금. 어? 왜 캥기니까 출석을 안 하세요? 바쁘셔요? 뭐가 바쁜데요? 눈 뜨면은 양치도 안 하고 씻지도 않으면서, 어? 방송부터 키는 사람이, 어? 자기 전까지 하루 왼종일, 어? 뭐가 그렇게 바쁘셔? 당신 말대로 이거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라며. 그러면은 나가서 조사 받으세요. 아시겠어요? 네. 소설 그만 쓰시고요. 당신이 거기서 씨부려봤자 몇 명이나 믿을 것 같아요. 예? 정신 나간 사람들 몇 명 외에는 누가 믿어? 어? 정신 좀 차리세요. 뭐 합의를 안 봐? 당신하고 합의 볼 생각이 없어요, 저는. 무슨 개소리세요. 어? 누가 누구를 합의를 봐요? 어? <clears throat> 아주머니 그 절금한 거 많으시죠? 그 벌금도 다 내실 돈이 될래나? 안 되면 살아야 되는데. 뭐 주위에 아는 사람들 많다며. 그 사람들 도움들 많이 받으세요.
봄이야, 너도 한마디 해. 봄이야, 봄아, 우리 봄이 어디 갔어? 봄아, 너도 개소리 하지 말라고 한번 짖어봐. 어? 개소리 하지 마세요. 응? 우리 봄아, 개소리 하지 마세요. 이러고 한번 얘기해봐. 응? 어디서 개 구라를 치고 거짓말만 하고, 어? 개소리 하지 마세요 하고. <laughs> 아우, 힘은 더럽게 세가지고, 씨. 이게 또 담배 폈으니까 뿌려줘야지. 어? 렌트니까 가져갈 때. 봄이 이뻐. 이 아줌마 지금 뭐 내 방송 보려고 또 방송을 끄고 내 거 또 쳐보고 계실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아주머니. 소설 그만 쓰시고요. 예. 봐봐, 우리 봄이도 그러잖아. 개소리 하지 말라고 짖잖아. 그제? 응? 강아지는 말이라도 잘 듣지. 아이, 참. 자, 여러분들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조금 잠 좀 자고 여러분들 또 해 떨어지면 빡시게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많이 더워요. 더위 먹지 마시고요. 식사들 잘 챙기시고 저는 저녁에 해 떨어지면 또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따 봬요.